캠핑을 즐기며 따뜻한 음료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으신가요? 이태리 AM 보온 파스텔 트라이탄 통스텐 텀블러는 그런 여러분의 바람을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
Artlist.io.
세련된 파스텔 컬러와 이태리 감성의 디자인으로 캠핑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뛰어난 보온력과 보냉력으로 차가운 음료는 시원하게, 따뜻한 음료는 오랫동안 따뜻하게 유지되어 언제 어디서나 쾌적한 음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견고한 통스텐 소재와 트라이탄 재질이 내구성을 높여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나 냄새 걱정이 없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차량용으로도 적합하여 캠핑, 드라이브, 야외 활동 모두에 이상적입니다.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텀블러로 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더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